엔스탁 이월 이십오일 아침 뉴욕 증시 마감 시황. 에스앤피 오백 지수 마이너스 영 점 오영 퍼센트, 나스닥 마이너스 일 점 이일 퍼센트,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마이너스 이 점 오구 퍼센트 하락. 특별한 경제지표가 없는 가운데 금요일 급락에 따른 반발 매수세로 반등 출발했지만 관세 분쟁으로 인한 경기 불안 속 엠에스 이슈로 투심이 축되며 관련 섹터 하락 및 변동성 확대. 결국 증시는 변동성 등락 보이다 오후장 반도체 기술주 중심 하락 마감. 마이크로소프트가 최소 두 곳의 민간 데이터 센터와 수백 메가와트 규모의 전력 공급 임대 계약을 해지했다 발표하면서 전력 공급업체가 급락하고 엔비디아와 반도체 섹터도 동반 약세. 에이아이 서버, 전력망 관련주도 하락. 테슬라는 증시 하락과 루시드의 투자 의견 하향 영향에 마이너스 이 점 일오 퍼센트 하락. 애플은 오천억 달러 규모의 미국 투자에 플러스 영 점 육삼 퍼센트 상승. 특히 엔비디아는 장 초반 플러스 삼 퍼센트 이상 상승하다 엠에스 이슈에 반락했고 또 제프리스가 엠에스 데이터 센터 전략이 변경되지 않았다는 발표에 반등하는 등 변동성 등락을 보이다 막판 마이너스 삼 점 영구 퍼센트 하락 마감. 참고로 엔비디아는 이십육일 장마감 후 실적 발표 있음. 섹터별로도 당연히 기술주가 약세였고 그 외는 등락 혼조. 국제유가는 사월물 기준 플러스 영 점 사삼 퍼센트 상승한 배럴당 칠십 점 칠영 달러 기록. 미국의 이란 석유 수출의 새로운 제재로 상승. 다만 우크라이나 전쟁 종식과 이라크 원유 수출 재개 가능성의 상승폭은 제한적. 이상 끝.